번아, 안녕하세요. 화찬사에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함께 하면서 케미를 점점 더 맞춰가고 있고 키워나가고 있는 이강훈 선교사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항상 빈자리를 채우는 이강훈 선교사입니다.
아, 아, 네, 너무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찬사 여러분.
<laughs>
화요일 즐거운 오후입니다. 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솔로몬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정성 목사님, 김하은 자매님. 번개탄 가족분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저도 요즘 기도와 말씀 찬양을 들으면서 공황장애 치유와 회복을 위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겹쳐서 마음의 병이 오고 안 좋았던 과거 일들이 자주 떠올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새벽마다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공황장애 증상이 심해져서 많이 불안하고 잠이 안 오고 공동체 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네요. 치료에 전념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거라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직장에 못 가신 분들도 계시고 몸과 마음이 아프신 분들도 계셨는데 아, 찬양으로 위로를 해주고 싶습니다. 김정성 목사님, 김하은 자매님, 번개탄 가족분들 행복하시고 감기, 코로나 조심하시고 은혜와 소망이 있으시기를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신청곡은 시와 그림의 정상을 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곡 신청합니다. 이렇게
어, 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인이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도 어, 어, 예, 쉽지 않네요.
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응원하는 말로 끝내주셨더라고요. 네.
쉽지 않은 고백인데.
그러게요. 얼른 회복되시기를 저희도 같이 기도하면 좋겠어요.
어, 이분이신가요? 송사무엘?
어, 그런가? 아, 솔로몬이었다.
아, 솔로몬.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맞다, 맞다.
네.
아.
정신이 없나 보죠. <laughs> 사무엘이랑 솔로몬이 헷갈렸네요.
<laughs> 맞아, 맞아.
네, 같은 시옷으로 시작해가지고 예, 세 글자고 그래서 제가 헷갈렸습니다.
같은 분이신 줄 알았어요. 음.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솔로몬님 듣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다시 보기 하실 것 같아요. 어, 어, 꼭 힘내셔서 하나님과의 관계 먼저 회복하시고 모든 상황들이 나아지지 않는다 해도 마음의 이 심지를 굳건하게 하시면서 저희가 기도하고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음. 많이 힘든 것 알아.
참기 힘드니 언제쯤 웃었는지 기억은 있니? 많이 지친 것 알아. 더 이상 걷기 힘드니 길이 없다고 해도 너 포기하지 마. 지금은 너의 미래가 빛이 없다고 느낄지 몰라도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빛이 저 너머에 있단 걸 너 포기하지 말고 너의 남은 산을 올라가. 이곳은 정상이 아냐. 너도 알잖아. 너의 정상은 더 위인걸. 너 제발 용기를 내. 너의 날개 여기서 꺾지 마. 조금만 더 힘을 내고 견딜 수 있다면 넌 정상에서 웃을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우리 한 번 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자매님, 일 학년 일 반 친구들에게.
아, 어,
사 반, 사 반.
사 반? 그럼 이, 이사벨 중학교 일 학년 사 반.
뭐 하지?
어, 전성훈 전사님 눈물이 우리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겠다고.
아유,
아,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자, 그럼 이사벨 중학교 일 학년 사 반 친구들, 저는 김하은이라고 해요.
네, 네,
영상으로 봤는데 너무 좋, 뭐 이런 거 한마디 해주고 준비된 노래 있잖아요. 그거 하나 딱 한번 해주십시다.
네, 네.
오케이. 어, 좋다.
아, 일 학년 사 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찬양사역자 김하은입니다. 어, 저도 미션스쿨 출신이어가지고 학교 다니면서 음, 매주 채플 예배를 네, 자주 드렸었는데요. 어, 사실 솔직한 마음으로 매주 그렇게 기쁜 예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예배 시간에 위로도 있고 또 말씀으로 힘도 얻고 찬양하면서 또 어, 뭐 어떤 깊은 은혜를 구하는 것 이전에 그냥 진짜 가볍게 스트레스도 풀고 재밌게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축복하고 너무 귀하고 사랑스러우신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축복해요. 쑥스러워.
축복해요. 음악은 어떤 걸 한번 아이들에게.
네, 음악은 제가 미션스쿨 때 많이 불렀던 주님의 임재 앞에서 앞에서 하는 그 찬양 <laughs> 준비했어요.
음. 아, 좋다. 앞에서, 음, 음.
네. 아, 잘 못 부르지만 네.
우리 일 학년 사 반 친구들이 또 다 따라 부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따라 불러주시면 가, 감사합니다.
네.
<laughs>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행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가 춤을 출 때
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예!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우와! 자, 우리 삼 반 우리 이강훈 전사님, 우리 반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삼 반 친구들 나 보고 있어요. 이강훈 선교사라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 찬양하는 거 그 교실에서 이렇게 찬양하는 게 너무 은혜가 됐어요. 너무 반가웠고 나는 이사벨 중학교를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혹시라도 다시 만나게 된다면 어, 그때 정말 어, 노래 정말 좋은 거 많이 준비해서 갈 테니까 같이 또 예배했으면 좋겠고 힘내시고 어, 뭐, 그 뭐냐 일 등은 못했지만 제가 마음을 담아서 그 명랑 핫도그 네, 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고 힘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코로나 우리 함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명랑 핫도그.
축하합니다.
하, 야, 애들 얼마나 좋아할까.
저는
음.
아, 축복송.
축복송을 사실 오늘 뭐 준비하라 해서 한 곡 준비한 게 아니라 하여튼
오.
어, 어,
뭐 많아요.
음.
근데 이제 지금 분위기에서 축복송을 하고 싶은데
어, 음,
네.
두 분이 같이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제가 기타를
어, 어,
아, 네네네.
쳐야 되니까
음,
네.
이게 제가 채플 가면 꼭 율동을 하는 게 있거든요.
어, 율동.
아, 네.
그게 뭐냐면은 교회 가면은 이렇게 축복할 때 밥 다 이렇게 하잖아 지금.
뭐야.
음,
이거를 애들이 어, 너무 어색해요.
그쵸.
어, 이거 어색해요?
너무 싫어요. 나도 싫은데.
어, 그래서 제가 알려준 게 있는데 축복을 우리 한국 사람이니까 뿌리는 거다.
이렇게,
어, 뿌리는 건데 그 멀리 이거 장점이 멀리 있는 친구한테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그걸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어, 어.
비말.
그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복을 톡 톡 톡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이게 서로 눈, 눈 보면서 하는 건데 보세요. 그, 그 하세요. God bless you.
God bless
네.
한번 보여주세요.
you.
제가 잠깐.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이렇게.
아, God bless you. God bless you.
그러면은 이렇게 또 God bless you 서로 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율동이거든요.
God bless you. 음, 음. God bless you.
되게 재밌어요. 해볼까요?
음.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주님의 이름으로 후렴에서 갑니다.
God bless you. 아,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자, 준비하고 축복합니다.
네. 가, God bless you.
God bless you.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한 번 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와, God bless you.
아, 이거 하면 분위기가 그냥 다 이렇게 하나가 돼, 하나가
애들 완전 다 있다면서
어, 그, 이,
되죠.
God bless you.
이거보다 훨씬 좋네요.
그럼 애들이 이러겠다.
어, 이거 이제 맞아요.
God bless you 막 이러면 난리 난다.
God bless you.
학년 일반 친구들, 어, 이 앞에 있는 우리 하은 언니가 십 년 전에 불렀던 노래 십 년 만에 보는 거는 사실은 어색하고 쑥스럽고 낯설을 수 있지만 사실 저 때 모습이 지금도 우리 하은 씨한테 그대로 좀 남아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때요, 하은 씨? 십 년 전에 하은이를 보니까.
음. <laughs> 이런 거 왜 했어요? <laughs> 아.
어.
그때가 열여덟 살 때였어요. 열여섯 살 아니고 열여덟 살, 딱 십 년 전이었는데.
열여덟 살? 음.
음. 음. <laughs> 이때가 제가 딱, 어, 혼자 상경하고 나서 독립해서, 어, 진짜 어려운 일들 많이 겪고, 아, 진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했을 당시였어요.
음.
그래서 아, 이제 다시는 노래한다고 설치지 말자.
음.
<laughs> 아, 왜, 왜 내가 부모님 곁을 떠나와갖고 이 생고생을 사서 하고 있나 <laughs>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그냥 그만두자, 죽자, 막 이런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막 했을 만큼 진짜 힘겨웠던 시절이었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섰던 무대예요, 저게.
음. 음.
그래서 진짜 제 안에 가진 모든 울분 아니면 뭐 감정들 뭐 그런 것들을 다 쏟아내면서 거의 그냥 노래가 아니라 거의 울부짖음이었거든요, 저한테는.
음.
근데 그 무대 위에서 진짜 다시 하나님을 만났고, 지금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친구를 만났고, 어, 다시 보니까 아, 그냥 잘 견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눈물이 많이 났어요. 아이고.
음. 누구나 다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말할 수 없는 시절들을 겪게 되겠죠. 근데 모든 선배들이 말하듯이 시간이 지나면 그때의 모든 일들은 추억도 간증도 될 수 있다. 다만 아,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이강훈 전사님이 고등학교 가면은 저 김하은을 계속 만나시는 거잖아요. 저런 열여덟 살, 열일곱 살, 열여섯 살 친구들을 만나는 거잖아요.
종종 봐요, 진짜로.
그렇죠.
그 저도 아까 영상 보면서 처음 생각을 했어요.
음.
그 하은자매의 학창 시절이기도 하지만 몇몇 떠오르더라고요.
음.
제가 만났던 그 학생들이.
음.
그러니까 음, 뭐 사실 아, 그 어제 방송 준비하면서 하은 자매한테 그냥 개인 톡으로
음.
아, 맞아.
꿈에 한번 불러줬으면 좋겠다 얘기했거든요.
음.
나는 그게 되게 인상이 깊어가지고.
음.
근데 저도 이게 나올 줄 몰랐어요, 진짜.
저 진짜 깜짝
어, 그래요?
어, 어.
놀랐어요.
근데 저한테는 왜 노래 불러달라는 얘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지금 몇 년째. 저한테도 개인 카톡으로 목사님 이제 노래 한번 하실 때 됐지 않았나요?
네.
부탁하실 때 됐지 않았나요?
아, 그러면은 제가 유월 달에 목사님을 위한 노래를.
아, 정말 생각해보면 제가 오늘 미션스쿨에 대한 채플 이야기를 나누는 걸 준비하다가 아, 맞다.
아.
예전에 십 년 전에 두 분도 또 나도 삼십 년 전에 미션스쿨에서 예배드리고 있던 모습이었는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니 그때 예배드렸던 아이가 믿음의 사람도 돼 있고 사역자도 돼 있고 또 후배들과 동생들을 챙길 수 있는 사람도 돼 있으니 우리가 지금 더 우리 전성곤 강도사님을 비롯한 모든 사역자들이 우리 아이들 위해서 더 힘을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네요. 하은 씨가 열여덟 살 하은이한테 수고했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하은아, 수고했다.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자.
<laughs>
너 커서 잘 될 거야. 하은이가 하은이한테 한번 해봅시다.
네, 뭐야. 이거 뭐 심리치료 시간 같아요.
네, 싸게 해드릴게요. 제가. 제가 오늘 치료는 웬만하면 싸게 해드릴 테니까 우리 하은이가 하은이한테 지금 찬양 특송 마치고 막 내려온 우리 하은이한테 수고했다고 너 잘 될 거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아, 진짜. 아. 어, 미쳤나봐. <laughs> 아, 무대 마치고 내려온 하은이한테요?
음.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무대 마치자마자 발을 동동 굴렀었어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노래를 했었던 거라서 이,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겠었었거든요. 음, 음, 제가 이 노래를 선택했던 것도 아까 잠깐 안아주세요에 대해서 나눴지만 안아주세요라는 가사 때문에 이 노래를 선택했던 거였어요. 사실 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사실은 도와달라는 울부짖음이었던 것 같아요. 어, 십 년 전 하은아, 음, 수고했어. <laughs> 고마워. 네, 모르, 못하겠어요. <laughs> 예. 기타 왜 이렇게 치는데? 너무 슬퍼요.
이강훈 전사님이 하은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이강훈 전사님이 해주세요. 지금 선배가 못하고 있으니까. 열여덟 살 하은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그 무슨 일이 있거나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 노래하는 걸 보는데 뭔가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아, 저 친구는 다르다. 저 친구는 뭐, 뭐 어떤, 어떤 간절함이 있어서 저렇게 노래를 할까. 어, 잘한다를 넘어서 아, 저 친구는 뭔가 있다. 어, 그래서 되게 눈여겨보게 된 것 같고, 어, 사실 뭘 한다기보다 그냥 기대가 되는 것 같아. 앞으로 너가 뭘 할진 잘 모르겠으나 <laughs> 어디에서 뭘 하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음, 응원하게 될 것 같아요. 열여덟 살이라고요?
열여덟 살.
네. 나중에 만나면 <laughs> 나중에 만나면 그냥 되게 반가울 것 같아요. 네, 어디서 보게 되든지 늘 변함없는 모습으로 잘 서 있어주면 고맙겠습니다.
네. 열여덟 살 하은아, 너는 이제 구 년이 지나면 화성 어느 교회 장의자 밑에서 자고 있을 거야. <laughs> 너는 그렇게 자다 일어나서 또 노래를 부르다가 다시 또 잠들게 될 거야. 그리고 또 일어나서 또 찬양을 부르다가 또 잠들게 될 거야. 그러다가 다시 어느 날 피아노 힘들다고 투정을 부르게 될 거야. 그렇게 하면서도 너는 계속 찬양을 하게 될 테니 하은아, 그냥 신나고 재밌고 유쾌한 말 잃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고, 오늘 네 복장을 보니 엘사가 생각이 나더구나. 나중에 겨울왕국 노래도 한번 꼭 불러줬으면 좋겠다. 하은아, 번개탄에 나중에 꼭 출연하거라. 사랑한다. 아우 진짜. 아, 저런 친구들이 좀 많이 나와야 돼 진짜. 그쵸? 고등학교, 중학교 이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막 번개탄에 막 나와서 찬양도 해주고 음악도 해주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찾고 있네요. 제발 한 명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한 명이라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오늘 명랑 대첩을 준비하다가 갑자기 하은 대첩으로 <laughs> 바뀌어버리는 어, 이런 일이에요.
이게
아, 제가
아니 근데
뭐야.
어떻게 일 학년 일반 선물 어떻게 좀 두 분 다 마음에 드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준비한 찬양? 어, 준비한 네.
아, 네, 저는 너무 좋았고 사실 진짜 듣고 싶었어요. 꿈에를. 꿈에를 듣고 싶었고
음.
<laughs> 맞아, 얘기하셨었어.
어, 방송 마무리잖아요 지금.
네, 이제 마무리해야죠.
소감 얘기해도 돼요?
어, 예. 아, 아, 이제 진행을 그렇게 하시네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말, 아니요, 소감 얘기하세요. 괜찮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아까 하은자매 영상을 딱 보는데 마음이 진짜 좋았어요.
음. 음. 음.
그 어떤 거였냐면 목사님이 저희 단톡 있잖아요.
음.
방송 단톡하는 거에 이번 주 주제는 채플이다.
음.
채플이다라는 말을 했을 때 하은자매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채플 주제면 그 내 전도사님이 되게 날아다니시겠네요.
어.
음.
전도사님이 되게 딱 맞는 간증도 있고.
음.
근데 그 이야기를 하는데 뭔가 좀 마음이 불편했어요.
음.
화찬사고 나는 게스트고 도와주러 오고 그냥 이렇게 뭐 반주하고 하은자매 건반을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짐을 덜어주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와, 오는데 어, 채플에 대한 이야기가 뭔가 또 나한테 집중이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또 이미 마음을 그렇게 먹은 것 같아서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약간 좀 그랬는데 이 영상을 딱 보는데 아 너무 마음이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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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이 좋고 이렇게 하은자매 위주로 흘러가는 방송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정말 그 소감이 이 소감과 이 분위기가 맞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설마 목사님, 전사님.
네?
어, 그 소감은 정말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다음엔 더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화찬사 나오셔서 본인 위주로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니요. 화찬사는 제, 제 위주로 하면 안 되고.
<laughs> 아무튼 그래도 두 분이 함께하는 케미가 이제 너무 좋아서 시와 그림 같은 하강 곡선이 새로운 은혜가 또 계속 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네. 음. 예.
자, 우리 하은 씨 오늘 또 우리 김진성 목사님 또 사역하셨는데 또 한 시간 또 잘 버텨냈잖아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어. <laughs> 얘기해도 되나? 아까 목사님 잠깐 언급하셨지만 제가 투정 엄청 많이 부렸거든요. <laughs> 지지난주, 지난주인가? 이렇게까지 진짜 너무 힘들어했었어요. 제가 화찬사 다시 보기를 몇 개월 동안 못하고 있었어요. 너무 내가 내 모습 보는 게 너무 괴로워가지고 아, 실수 투성이인 것 같고 아, 잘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계속 그래갖고 힘들어서 하- 막 이렇게 투정 부리고 그랬는데 최근에 진짜 어, 기도 많이 하고 하면서 하나님이 저한테 깨닫게 하셨던 게 내가 나를 바라보는 사랑의 눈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그게 힘들구나 이런 걸 되게 많이 깨달았었어요.
음.
그래서 오늘 오는 발걸음이 좀 더 새롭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또, 어, 열여덟 살 때 그때 제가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그 무대의 영상을 또 이렇게 짜잔 하고 틀어주시니까 음, 너무 감정이 북받쳐서 많이 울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저는 그냥 계속 노래하려고요. 그때도 노래가 아니었으면 지금까지 못 왔을 것 같고 지금도 이 시간도 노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도 만나고 번개탄에도 있을 수 있고 하나님과도 더 가까워질 수 있고 하나님께 뭔가 쓰임받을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이 조금 더 들어서 네, 저는 계속 노래하려고요. 감사해요, 오늘. 네.
자, 변하지 않는 은혜와 사랑과 소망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고요. 우리 많은 분들이 그런 말 하셨습니다. 번개탄에서 다이아몬드를 주셨다고. 두 분은 우리 김하은 자매님은 다이아몬드, 그리고 우리 이강훈 전사님은 어, 어, 루비 쪽 갈까요?
대충 뭐 그냥 네, 뭐
루비 쪽?
저는 저는 뭐 옥 할까요?
루비? 뭐 옥, 옥, 옥장판 쪽.
옥. 네. 네, 네.
아, 우리, 우리 김하은 자매님은 다이아몬드시고요. 우리 이강훈 선교사님은 옥장판 아니시겠습니까? 두 분의 사역이 앞으로 더 많은 다, 다음 세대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사역이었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마지막 신청곡은, 아, 지금 제가 악보 올렸는데 우리 전성곤 강도사님과 모든 교목실에 계신 사역자분들에게 행복 찬양 한번 진짜 어, 어찌 보면은 화려하지도 않고 애들은 막 난리치고 막 찬양도 준비해야 되고 음악도 준비해야 되고 막 할 게 정말 많잖아요. 근데 신기한 건 힘든 게 미션스쿨 사역인데 하고 나면 그렇게 행복해지고, 교목실 다 퍼줘야 돼. 우리 전성광 선생님 페북 들어가면은 애들 맨날 퍼주고 사주다 보면 남는 게 없어. 근데 신기한 건 맨날 힘들다고 말하는데도 행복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오늘 화찬사 마지막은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교목실 사역자분들과 다음 세대 사역자들이 얼마나 행복하신지 다시 한번 찬양의 은혜 받으라고 행복이란 찬양 한번 제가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영성 선생님은 이 악보를 지금 처음 보시나 봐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가 그 패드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어, 패드로, 패드로.
아.
아, 악보가 안 보일 수 있죠.
네, 이게 너무 안 보여가지고. 네,
이제 우리 이강훈 선교사님도 눈이 침침하실 때가 됐어요, 이제.
저는 아직도 아날로그라 가지고 뽑아서 하는데.
자, 우리 행복 찬양 마지막으로 청해드리고 화찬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